오늘도 우리사는 이야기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사연자분이 보내주신 이야기 시작해볼게요. 제 나이 24살, 2년제 대학을 졸업하고 첫 직장은 다닌 지 2년차쯤 될 무렵 회사 동기가 연애를 전혀 하지 않고 있는 절 위해서 자꾸만 소개를 시켜준다며 절 꼬드기더라고요. 그런데 또 한편으로는 한두 번도 아니고 나도 언제까지 연애도 안 하고 이렇게 살 순 없지 라는 다짐을 하고 인생 첫 소개팅을 나간 저는 그 남자와 1년 정도 연애를 하게 되었죠. 1년 정도 나름 설레이는 연애를 하던 중 준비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아이를 갖게 되었습니다. 물론 원하는 상태는 아니었지만 저희 두 사람의 행동에 책임을 당연히 지는 게 맞다고 생각을 했고 급하게 결혼 준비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당시 전 26살, 남편은 27살로 사고를 쳤지만 손가락질을 받을 만큼 어린 나이는 서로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저희는 결혼 준비를 하면서부터 점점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남편은 저보다도 1년 정도 사회생활을 한 사람인데 모아둔 돈이 겨우 300만 원 남짓이었고 저는 2년 정도의 사회생활을 하면서 5천만 원 정도 모아둔 상태였습니다. 부모님 도움은 전혀 받고 싶지 않아서 전세 대출을 알아보면서 집을 알아보고 있는데 하나뿐인 외동딸 결혼생활 어떻게든 꽃길로 시작하게 해주고 싶은 저희 부모님 마음을 감사히 받기로 했고 친정 도움으로 34평 아파트 하나를 제 명의로 받았습니다. 도움을 받아서 염치는 없지만 그래도 큰 고비를 넘겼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다행이죠? 그렇게 이것저것 여유롭진 않지만 그래도 어떻게 준비를 잘 하게 되었고 모든 게 끝나고 평화로운 일상이 찾아왔습니다. 그런데 제가 생각보다 입덧이 너무 심해서 아무것도 먹지도 못하고 왼종일 토하다 이러다 내가 죽겠구나 싶어서 병원을 급히 갔는데 산모도 아기도 모두 위험하기에 입원을 했고 그렇게 한 달을 보냈어요. 제가 입원 집, 입원 집을 반복하던 한 달가량의 시간 동안 당연히 집안일에는 신경을 쓰질 못했어요. 집에 와서도 절대 안정, 화장실 가는 것 외에는 절대 움직이지 말라고 하셨고 그런 부분은 남편이 도와줘야 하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게 시름시름 앓고 있는 제가 안쓰럽고 제 남편이 제대로 챙겨 먹지도 못할까 싶어 친정엄마가 항상 반찬도 냉장고에 몰래 채워주시고 청소도 해주시고 그러셨는데요. 하루는 시어머님께 전화가 왔더라고요.
나다. 몸은 어떠니? 네, 어머니 많이 좋아졌어요. 조금만 더 괜찮아지면 집에 갈 수 있다고 하시네요. 아우, 너네 엄마가 입덧이 심했나 보구나. 유난도 이런 유난이 없네 진짜. 임신이 뭐 그렇게 대단하다고 그리 유난을 떠는지 모르겠구나. 네? 어머님 유난이라뇨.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아니, 세상 여자 중에 너만 임신하는 것도 아닌데 나도 옛날에 네 남편 가졌을 때도 일에도 문제 없었다. 그런데 너는 결혼한 지 벌써 얼마나 됐다고 집안일 신경도 안 쓰고 맨날 니네 엄마 시켜서 반찬이나 넣어두고 그게 뭐 하는 짓인지 모르겠구나. 임신한 게 뭐 그리 대단하다고 몇 달을 지금 그러고 있냐? 그러고 또 애 낳고 나면 애 낳았다고 유난을 떨겠구나. 외동으로 커서 그런지 세상 물정도 모르고 엄살도 심하고. 난 너 그렇게 정말 안 봤다. 여러모로 너한테 실망이다. 아니 어머니 어떻게 그런 말씀을 하시는지 정말 이해가 되질 않네요. 제가 지금 일부러 엄살을 부리는 거라고 생각하세요? 같은 여자신데요? 제가 지금 얼마나 위험한 상황인지 뻔히 다 아실 텐데 저야말로 어머님이 이런 분이신 줄 몰랐고 정말 실망이네요. 하루하루 고통 속에서 살고 있는 저한테 위로도 아닌 그런 말씀을 하시다니. 제 전화가 자동 녹음되거든요. 이거 오빠한테 그대로 들려줄게요. 아니 얘가 무슨 미친 소리를 하는 거야. 너랑 나랑 전화한 걸 누구 맘대로 왜 내 아들한테 들려줘? 아주 이게 무서운 애네. 내가 너 본색 언제 나오나 기다리고 있었다. 아주 웃기는 애네. 그래, 너 잘났고 너 아파 죽겠다 그러다. 내가 못된 시집살이 하는 시엠이다. 만족하냐? 그렇게 교양이 넘치던 우아하던 어머님 모습은 다 어디로 사라졌나 싶네요. 어머님은 이 모습이 진짜셨던 거겠죠? 저야말로 상당히 충격적이고 실망이네요. 죄송하지만 절대 안정이 필요해서 끊겠습니다. 이렇게 갑작스레 저를 타박하시면서 시작된 시집살이는 끝날 기미가 보이질 않더라고요. 안 그래도 몸도 힘들고 마음도 불안한데 어머님이 저러시니 미칠 것 같았어요. 여기서 제가 가장 황당한 거는 결국 팔이 안으로 굽는구나 라는 것을 뼈저리게 느낀 부분입니다. 남편이 처음 전화를 저렇게 받은 날은 바로 어머님께 전화해서 그랬죠. 엄마, 진짜 왜 그래? 내가 전화 다 들었는데 엄마 왜 그랬어 대체? 이해가 안 가. 엄마 딸이 그랬어도 그런 말이 나오냐고 지금. 저 사람 하루하루 얼마나 힘들게 살고 있는데 항상 곁에서 뭘 못해줘서 미안해 죽겠는 사람한테 엄마가 왜 그래요? 챙겨주고 보살펴줘야지. 우리 가족이잖아. 그리고 장모님이 얼마나 나를 지금 신경 써주시려고 애쓰는데 그게 내 눈에도 보이는데 엄마가 그러면 안 되지. 아, 정말 왜 그랬어?
참나, 지 마누라라고 편드는 거 봐라. 내가 결국 너도 잘못 키운 게다. 안 그러냐? 내가 웃겨서 말도 안 나오네. 그래, 어디 니들 둘이서 잘 살아봐라. 그렇게 본인 엄마가 왜 그러냐며 난리를 치고 그럴 땐 언제고 점점 어머님 편에 서서 말을 하더라고요. 제가 7개월쯤부터는 입덧이 좋아지고 컨디션 회복도 많이 했는데요. 그때 남편이 그러더라고요. 이제 슬슬 집안일 해도 되지 않아? 당신 이제 컨디션도 많이 좋아졌잖아. 우리 엄마가 당신 집에서 손 하나 꼼짝 안 하는 게 그렇게 화가 나신 거라고 하더라. 당신도 설거지 빨래 이런 건 해도 되잖아. 오빠, 왜 말을 그렇게 해? 나 몸 회복하자마자 한 게 집안일 청소야. 갑자기 무슨 소리야 정말. 오빤 또 왜 그래 나 힘들게. 어머님 하나로도 마음이 무겁고 아프고 힘겨워. 오빠까지 보태지 좀 마, 제발. 남편이랑도 매일 다투기 일쑤였고 도대체 어머님이 뭐라고 하시길래 저럴까 싶었죠. 그런데 진짜 점점 도가 지나친다는 생각이 들기 시작하면서부터 남편의 저런 행동이 이해가 되질 않았죠. 시어머님은 매일같이 저를 향한 비난을 매일같이 쏟아 부으셨고 저 역시 그걸 더 이상 버틸 힘이 없었어요. 남편 역시도 점점 밖으로 도는 게 보이고 아이와 저 딱 이렇게 단 둘밖에 없었죠. 그렇게 참고 살기를 1년이 넘고 친정으로 아이와 함께 도망갔어요. 결론만 간략하게 말하자면 어머님과 대화 끝에 뺨을 두 차례나 맞았습니다. 제가 욕을 한 것도 악을 쓴 것도 아닌데 말이죠. 친정으로 도망간 끝에 이혼을 결심했고 하나씩 차근차근 풀어나갔습니다. 먼저 살고 있던 집은 당연히 제 명의니까 내놨어요. 팔리는 대로 다른 집으로 이사를 하려고 내놨고 남편은 처음엔 매달리더니 시간이 지나니까 네 알아서 해라. 어이가 없네. 라는 태도를 유지했고 듣지도 않고 신경도 안 쓰고 제 할 일만 했어요. 아기가 아직 어리기 때문에 제가 조금 서두를 필요가 있었어요. 아이 때문에 설치해둔 홈 CCTV가 이렇게 유용하게 사용될 줄이야. 어머님이 저를 두 차례 폭행하던 모습이 그대로 담긴 CCTV 영상을 경찰서에 제출했고 고소했습니다. 절대로 합의는 없다고 말씀드렸고요. 시어머님이 죄질이 무거운 이유가 제 뺨을 때릴 때 아이가 제 품에 안겨 있었고 그런 상태로 저를 때린 거라 죄질이 더욱 무거워졌죠. 그런 시어머님을 고소했고 합의를 좀 해달라고 왜 그러냐고 전화 오는 것도 연락처를 싹 바꿔버렸어요.
이혼은 생각보다 수월하게 진행이 되었어요. 그간 남편이 생활비도 제대로 주지 않은 부분과 가사일도 그렇고 남편이 귀책사유로 해당이 되어서 제가 위자료를 받아야 하는 상태였고 아이를 키우는 동안 양육비 역시도 지급을 해줘야 하는 남편. 그 와중에 모아둔 돈도 없어서 찌질하게 싹싹 빌면서 그러더라고요. 아, 여보 진짜 왜 그래. 땡땡이 당신 혼자 어떻게 키우겠다는 거야 정말. 땡땡이도 아빠가 필요하잖아. 응? 다시 한번 생각해봐. 당신 용서해주고 마음만 돌려준다면 내가 두 번 다시 우리 엄마가 당신 근처에도 얼씬도 못하게 할게. 이번 일로 나도 엄마도 정말 반성하고 느낀 게 많았어. 진짜야. 당신이 한 번만 이해를 좀 해줘봐. 내가 진짜 여보 없이 어떻게 살아. 땡땡이도 못 보고 내가 사는 의미가 있겠냐고. 오빠 미안한데 너무 최악이다. 그래도 한때 내가 미친 듯이 사랑했던 사람인데 이렇게 찌질하고 망가진 모습은 제발 보여주지 말아줄래? 내가 겨우 이런 사람을 사랑해서 내 인생을 맡겼다는 것 자체에 내 자신이 소름 끼쳐지려고 하니까. 제발, 아 진짜 제발. 내가 잘할게. 아니 하라는 대로 다 할게. 아, 제발. 어떻게 나 이제 어떻게 살아 그러면. 진짜 땡땡 엄마 생각 좀 다시 해봐. 내가 어떻게 해야 마음 놀릴까? 어? 내 눈앞에서 사라져. 그래야 그나마 네가 사람 같을 것 같으니까. 참 돈이 없고 무서우니 저렇게 비굴해지는 전 남편 모습을 보고 있자니 우습고 한숨만 나오더군요. 그래도 한때는 제가 정말 사랑했던 사람인데 내 새끼 아빤데. 생각보다 수월하게 두 사람에게 복수를 한 것 같아서 속은 너무 시원해요. 살던 집도 생각했던 것보다 빠르게 팔려서 아이와 둘이 함께 살 수 있는 집을 둘이 살아도 조금 넓은 평수로 구했답니다. 일부러 친정 근처로 이사를 왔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잘했구나 싶네요. 친정 부모님은 처음에 속상해 하셨지만 오히려 잘 됐다며 절 다독여 주셨고 아이도 아빠는 없지만 할머니 할아버지가 생겨서 좋아하고 어쩌면 아직 아기가 어려서 정말 다행이다 싶기도 해요. 아빠가 딱히 챙겨준 것도 없기에 아빠의 빈자리는 제가 어떻게든 채워주며 아이랑 행복하게 살아가려고 합니다. 사연은 여기까지였고요. 우리 사는 이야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